네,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주 만에 여러분을 <laughs> 뵙게 됐습니다. 이 좌국이라는 이 범죄자가 법무부 장관이 되면서 여러분들 얼마나 정말 이 부해를 지르고 있습니까? 조국이 언제 소환해서 구속시키느냐, 그 부인은 언제 소환하느냐, 이런 걸 가지고 뉴스에서 매일같이 이렇게 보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거 길게 보고 그냥 아주 느긋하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 큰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조국이 마누라가 구속되고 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조국이 사건은 이제 검찰이 제대로 싸움이 붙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지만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드디어 압수수색 중인 검사한테 전화를 해서 내가 법무부 장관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건 명백히 형법 123조에 금하고 있는 직권남용이고 검찰청법에서 지적하고 있는 법무부 장관은 일선 검사의 수사를 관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국정감사가 또 국회에 열립니다. 그러면은 관련되는 교육위원회, 법사위원회, 행정위원회 여러 상임위원회에서 또 조국이 일가의 비리가 계속 터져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사모펀드입니다. 그 규모가 수백억 정도로 보이지만은 그 주변에 이미 민주당 실세 의원들의 보좌관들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에 있던 행정관들도 투자를 했고 투자를 받고, 그리고 중국 돈도 현재까지는 많지는 않지만은 100억이 투자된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국 사건의 핵심은 사모펀드를 둘러싼 이 운동권 이자들의 비리, 부정 축제가 터져 나오는데 결국 궁극적인 목표, 몸통은 어디냐? 문재인이, 김정숙이 부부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그래서 어제 청와대가 개입했죠. 문재인이가 어제 낮에 검찰 수사에 대해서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발표할 것이라는 예고까지 해가면서 드디어 오후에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서 인권을 존중하라고 그랬습니다. 검찰 수사를 절제해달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 정부가 과연 문재인이가 인권을 입에 담을 수가 있습니까? 이 정부 적폐청산 수사한다면서 전 기무사령관 이재수 장군을 자살로 몰고 갈 때 인권 신경 썼습니까, 이 자들이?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청와대 발표가 나온 지 정확하게 90분, 1시간 반 만에 검찰이 대검찰청을 통해서 공식으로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헌법 원칙에 따라서 법 절차에 따라서 정당한 수사를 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검찰이 청와대와 맞붙는 상황이 왔습니다. 여러분 생각이나 해봤습니까? 이런 일이. 자, 우리 검찰은 윤석열이가 총장으로 있는 검찰입니다. 윤석열에 대해서 우리 태극개국 시민은 절대 호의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검찰 2천여 명 검사 중에는 저희와 뜻을 같이 하고 윤석열이 패가 아닌 양심적인 검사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권 하에서나마 제대로 비리를 파헤치는 검찰에 대해서 우리는 나름대로 격려를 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판이 커졌습니다. 이 조국에 대한 문제는 문재인의 퇴진, 나아가서 문재인 이 좌파 정부의 몰락을 가져올 엄청난 스캔들로 계속 비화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느긋하게 즐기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오래 갈 것 같습니까? 임기 채울 것 같습니까? 뭔가 조만간 사단이 날 것 같죠? 자, 그렇습니다. 구체적인 실체는 저도 알지 못하는 내용입니다만은 뭔가 이 정권 문재인이 오래 못 갈 것 같다. 꼬라지가 돌아가는 거 보니까 뭔가 지금 결판이 날 것 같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옛날 우리 선조들, 지혜로운 우리 선비님들이 이미 말을 지났습니다. 사람이 죽으면은 우리 뭐 한다 그럽니까? 조문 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국이 하고 문재인이 조문이 간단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문 갈 때 혼자 갑니까? 혼자도 가지만은 여러 명이 어우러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문 행렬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조문이 가면 둘이 가지 않고 여러 명 끌고 그냥 패거리를 지어가 다 갑니다. 조문 가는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우리 국민들도 깨어났습니다. 주변에 많은 분들이 그러죠. 나 그동안 태극기 집회 안 나갔는데 좌국이라는 이 자식 하나 꼬라지 보니까 나도 이제 나가야 되겠다. 자, 그래서 드디어 10월 3일 문재인 퇴진 범국민 궐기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자, 우리 대한문도 여기에서 전국 교회에 아주 저명하고 신뢰감 있는 원로 목사님들이 2시간 동안 한국 교회 기도의 날로 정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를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오후 2시부터는 문재인 퇴진 자유혁명을 위한 국민 저항의 날 시위를 우리가 벌이게 돼 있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문재인 퇴진을 이른바 국민저항권이라는 이름으로 외치게 되는 겁니다. 국민저항권은 정치 철학에서 특히 자유민주 세계에서는 법조항에 들어있지 않아도 국민의 기본권으로 인정하는 저항권입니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서도 4.19와 3.1운동 정신과 4.19 혁명 정신을 이어받는다는 항목에서 국민저항권을 인정하고 있고 대법원 판례도 국민저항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예, 김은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10월 3일 대한민국의 헌법이 인정하고 있는 자유민주 질서를 무시하고 북한 김일성, 김정은 집단에게 대한민국을 갖다 바치려는 이 문재인 정권, 그리고 토지 공유제니 소득주도 성장이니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파탄시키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국민 저항권에 합당한 자격으로서 우리는 문재인 정권의 퇴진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세틀님 감사합니다. 문재인 아웃, 조냥이 아웃.
자, 뭔가 문재인 정권이 약세를 보이고 넘어질 것 같으니까 이제 준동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10월 3일 국민 궐기대회도 결국은 광화문과 대한문 두 개로 나눠집니다. 잠깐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문 집회도 문재인 퇴진을 목표로 하니까 그쪽을 비난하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만은, 자, 그 세력에는 우리가 익히 아는 이름들 김무성, 권성동, 탄핵 주도 세력이 준비위원도 들어있고 10월 3일 교보문고 집회의 총괄본부장이 이재오입니다. 여기에 홍준표도 참석합니다. 결국 반문 세력, 반문 연대 집회로 전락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퇴진을 요구하는 것은 100번 동조하고 찬성을 합니다마는 탄핵 세력, 내각제 세력들이 이 국민 궐기대회를 핑계삼아 이른바 박근혜 대통령을 묻어버리고 탄핵의 부당성을 묻어버리고 문재인 정권만 퇴진하자, 그렇게 해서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뭉쳐서 내년 선거를 이기고 보자, 선거에 이기고 나서 얘기를 하자. 그렇습니다. 이 반문 연대 세력의 중심이 되는 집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내막을 모르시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은 광화문에도 가셔도 좋습니다. 시청에 오셔도 좋고. 그러나 어쨌든 자, 문재인 정권을 퇴진하는 데는 공동의 목표를 가졌으니까 그날은 정말 다 나오셔야 합니다.
100만이 나와서 광화문에서부터 동대문, 서대문, 서울역까지 이 큰 대로 4개를 점령하고 청와대로 진격해서 우리 국민의 뜻이, 대한민국 국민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문재인 좌파 정부에게 보여주는 국민 총궐기의 날이 됩니다. 그날은 정말 주변 분들 다 모시고 걸을 수 있는 사람이면 다 나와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흔들리는 문재인 정권에 우리 100만 국민의 이름으로 편 한방 날려봅시다. 감사합니다.